일월 이십팔일 날씨가 맑았다. 아침에 우우가 찾아왔다. 종사관에게 공문을 작성하도록 지시한 뒤 강진 영리에게 보냈다. 저녁에는 원식이 서울로 올라간다고 해서 술을 대접하고 보냈다. 아침에 경상우후 이이득이 보고하기를 명나라 제독 유정이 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사이에 군사를 돌려 올라갔다고 했다. 또 위무사 권협이 지역을 순시한 뒤 수군영으로 올 것이며 화적 이산겸 등을 잡아 가두고 아산과 온양 지역에서 돌아다니던 도적 아흔한 명을 잡아 목을 베었다고 했다. 그리고 이코장 김덕령이 조만간 이곳으로 올 것이라고 했다. 저녁 무렵 비가 내리기 시작해 밤새 계속되었다. 배를 만들기 시작했다. 일월 이십구일 비가 종일 내리고 밤새도록 멈추지 않았다. 새벽에 각 배에서 아무 탈이 없다는 보고를 받았다. 몸이 불편해 저녁에는 누워서 쉬며 신음했다. 바람이 세고 파도가 거세 배를 안정적으로 묶어두기가 어려워 마음이 몹시 괴로웠다. 미조항 첨사 김승룡이 배를 수리하러 돌아갔다. 일월 삼십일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강하게 불었다. 저녁 무렵에는 날씨가 갰고 바람도 조금 잦아들었다. 순천 부사, 우수사 우후, 강진현감 류해가 찾아왔고 미조항 첨사도 보고하러 왔다. 평산포에서 도망친 군사 세 명을 잡아 미조항 첨사에게 딸려 보냈다. 나는 몸이 많이 불편해 종일 땀을 흘리며 누워 있었다. 군관과 장수들은 활쏘기를 했다. 주해 장군은 지속적인 업무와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었으며 일월 이십구일과 삼십일에는 비바람과 파도의 영향으로 신체적, 심리적 피로가 더욱 가중된 상태다. 그는 전선 제작을 시작하며 전투 준비를 이어가고 각 배의 상태를 점검하고 도망군을 체포하는 등 군사 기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공문을 작성해 강진 영리에게 보내고 명나라 제독 유정의 군사 이동과 위무사 권협의 순시 계획, 도적 처벌 등의 외부 보고를 받으며 상황을 정리하고 있다. 비바람과 파도로 배를 안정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며 도적과 화적 처리, 명나라 군대 동향까지 신경 쓰며 다방면으로 압박을 받고 있다. 적의 움직임에 대한 정보는 없지만 명나라 제독 유정의 군사 이동과 위무사 권협의 순시는 지역 방어와 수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아산과 온양에서 도적 아흔한 명을 체포해 처벌하고 화적 이산겸을 체포하며 민심 안정과 치안 유지에 집중하고 있다.